네, 이제 어, 떻게 해서 무의식이 탄생하는 줄 알게 아시겠죠? 무의식이 탄생하신, 어, 탄생하는 줄 아실 거예요. 근데 프로이트는 여기에서 끝나지 않았어요. 결국 이렇게 우리의 인간의 마음이 분리되고 분열되어서 꼭꼭 숨겨지고 감춰지는 이런 인간 마음의 역동을 잘 묘사했던 게 프로이트예요. 이렇게 혁신적인 사람은 없었어요. 그리고 이걸 더 파고 파고 들어갑니다. 프로이트는 그 어, 당대의 슐리만이라고 하는 고고학자를 너무 사랑했어요. 그 사람은 에, 여러분 그 트로이의 목마를 발견한 사람이죠. 고고학자인데 집요하게 그걸 차, 찾아냈어요. 파고 파고 또 파고 해서 차달람이었어요. 찾아냈단 말이에요. 근데 프로이트도 어, 이렇게 겉으로만 보지 않았어요. 아까 중년 여성으로 말씀드리자면 중년 여성이 그 질투망상에 빠져 있던 거 있잖아요. 그것은 본래 사위를 사랑했던 마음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여기에서 더 파고 파고 분석을 해 들어가면 이게 프로이트의 위대함인데 거기에서 아동의 심리학을 찾아낸 거예요. 유년 시절에 그 리비도의 발달을 찾아낸 거예요. 본능의 변형 과정을 결국 프로이트는 파고 파서 인간의 그 고고학을 이제 다시금 재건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야기한 게 뭐냐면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를 꺼내든 거예요. 이 중년의 여성은 결국 오이디푸스 컴플렉스와 깊은 관련이 있어요. 거기에 고착된 무엇인가가 있는 거예요. 파고 파고 또 파고 차달라면죠. 파고 파고. 네, 그렇다면 그럼 이제 임상적으로 돌아와 봅시다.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해집니다. 이렇게 이제 프로이트는 고고학적인 관점에서 인간 마음의 아주 깊은 심층을 찾아내었어요. 그래서 아동의 성심리학, 아동의 그, 어, 성욕서 이런 것들을 주장하기 시작하면서 당대에는 아주 획기적이었죠. 왜냐하면 임상을 통해서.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그 무의식의 깊이 심층으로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임상적으로 가져갈 수 있을까요? 네. 그게 이제 프로이트의 집요함이었어요. 처음에 프로이트는 선배 의사였던 브로이어와 함께 최면 기법을 써요. 샤르코 스승이 최면 기법을 써서 히스테리도 치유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최면 기법은 잊혀진 기억들을 꺼내 놓습니다.
그러니까 혐오스럽고 불쾌해서 의식에 받아들여질 수 없어서 그것을 숨겨놓았던, 숨겨놓았는데 최면 기법을 사용하면 그 숨겨졌던 기억이 떠오르는 거예요. 우리 그런 이제 범죄 드라마나 실제로 요즘에는 이제 형사 관련 실제 프로그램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때 피해자들이 기억을 잃어버려요. 그때의 경험과 감정을 모두 그래 인간 마음이 갖고 있는 보호작용이거든요. 방어작용. 그 불쾌하고 유쾌하지 못했던 것들 모두 지워버리죠. 그래서 차 번호판도 기억을 못해요. 그 주변에 뭐가 있었는지도 기억을 못해요. 그런데 최면술사가 최면을 거니까 어때요? 차 번호판도 기억해내고 인상착의도 기억해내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죠. 처음 이걸 쓴 거예요. 브로이어와 그리고 프로이트가. 그래서 무의식의 영역에 접근할 수 있게 하는 것은 사실인데 이게 중요합니다. 프로이트는 이게 개인 내적 심리학으로 접근한 거예요. 개인 내적 심리학으로 접근해서 그 기억을 끄집어 올리는 거예요. 그런데 내담자에게 깊은 통찰을 주지는 못한다. 그러니까 무의식 상태잖아요. 아니, 최면 상태잖아요. 최면 상태에서 그 숨겨진 비밀스러운 기억들을 끄집어 올렸어요. 그리고 최면이 깨어난 내담자에게 당신이 이런 기억이 있네요. 억압된 무의식에 이런 감정들이 있네요. 라고 하는 것을 알려줘요. 당신은 어머니에 대한 깊은 혐오감이 있어요. 이것이 결국 이런 증상을 만들어내고 있지요. 그러면 치유가 일어나야 되는데 치유가 일어나지 못하고 제가요? 에이, 안 그래요. 보세요. 여전히 자아의 이 무의식적인 측면의 자아의 방어가 살아있어요. 최면이 깨어나도. 최면이 깨어나도. 프로이트가 아, 이거 최면 기법 안 되겠다. 포기를 한 거. 그러면 어떻게 무의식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프로이트는 초기에 애초부터 최면 기법을 포기했어요. 최면 기법. 브로이어는 이 무의식하고는 관련 없이 히스테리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브로이트, 브로이어하고는 헤어졌어요. 이별했어요. 프로이트는 많은 사람들이랑 헤어졌어요. 이별을 참 많이 경험한 사람이에요. 융과도 헤어지고 뭐 아들러하고도 헤어지고 융이 그렇게 사모하고 사랑했던 랑카하고도 헤어지고 다 헤어졌죠. 그것도 유- 페렌치, 페렌치하고도 헤어지고 아, 또 누- 아주 그 수제자로 생각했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하고도 이별하고 헤어졌어요. 초기에 이제 브로이어하고 브로이어는 무의식이란 개념을 쓰지 않았고 어, 브로이어가 생각했던 히스테리가 이제 발발하는 이유는요.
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사람, 그러니까 스트레스와 연결 많이 했어요. 전형적인 의사예요. 무조건 어디 아프면 저희 뭐라고 그래요? 스트레스라고 하잖아요. 스트레스 많은 상태에서 의식의 변환이 일어나면, 그러니까 스트레스 많을 때는 이 되게 어, 불쾌한 경험이 의식에 통합되지 못한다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무의식에 저장되고 이런 것이 아니라 그 무의식을 깊이 본 게 아니라 스트레스다. 이렇게 의식이 변환된 상태에서 받아들여지 못했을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프로이트가 최면 기법을 포기한 이유 아시겠죠? 이때부터는 프로이트는 생각이 바뀌어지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아무리 노력해도 무의식의 욕동이 드러난다고 해도 이게 치유 안 될 수도 있겠는데 라는 의심이 이제 프로이트 속에는 자리 잡는 거예요.